그 얼마 전에 이제 너, 그 우리나라에 막 좀 이슈화됐던 이야기 있잖아요.
음,
뭐 김구 선생님이랑 김원봉 그 그런 에, 그, 자, <laughs> 그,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 많았는데 북한에서 우리 기자님 아셨던 그 김원봉, 김구 그분은 어떤 분이셨어요?
음, 그 작자. 음. 김원봉이는 알았니? 북한에 있을 때?
북한에 있었을 때 딱히 김원봉에 대해서 안 알려졌잖아요.
몰랐을 거야. 알려줄 가치가 없으니까 안 알려준 거야.
김원봉에 대해서는 그래도 그나마 당에서 핵심으로 좀 있었던 사람들이 입에 좀 오르락 마르락 했는데
음. 그거는 뭐 우리가 내가 출생해서 기어다닐 때 기저귀 차고 기어다닐 때 김원봉이거든.
아,
그러니까 그 이후 세대는 정파로 척결되면서 하나도 남겨놓지 않았기 때문에 김원봉에 대해서 모를 거야. 그리고 김구는 대한민국에서는 김구 선생님이잖아.
아, 네,
북한에서는 그저 김구야. 김 임상해 임시정부 그 무슨 몇 달 행사하는데 북한하고 공동 개최하자 하고 북한에다 공을 던졌댔잖아.
네, 네.
대한민국 주최 측에서 김구 선생이 어쩌고 저쩌고. 북한이 일절 대답을 안 했어.
콧방귀도 안 낀, 아니, 안 낀 걸로 알고 있는데.
콧방귀도 안 꼈어. 이 잘못 던진 거야. 북한에다 대고. 그렇게 하면 아, 이 평화 모드로 나가는 저기라서 김구란 김구 선생님 간판 가지고 뭔가 나올 줄 알았던 거야.
네.
이게 안 성립, 성립된 거는 대한민국의 이 사관들이 평가하는 김구 선생님하고 북한 노동당이 평가하는 김구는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떻게 다른 거예요, 그러면?
북한에서의 김구는 첫째 테러리스트야. 그걸 알아야 돼.
그래요?
어.
저는 북한에서 김, 김구라고 하면은 김일성을 추종하고 김일성에 대한 그, 그 독립에 대해서 아주 그냥 박수를 치했던 <laughs> 사람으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음. 김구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게 김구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거 어, 이승만 대통령이 단독 정부를 세우려고 하고 북한은 또 무슨 연, 북한 공산주의자들은 김일성 적석도 김일성도 또 뭐 자기 국량이 있는 상태에서 김구 선생은 민족주의자로서 이 서로가 다른 정부를 세워놓으면 영원히 두 나라가 되지 않겠니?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김구 선생님은 안타까웠던 거야.
아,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단독 정부 그걸 반대한다 하면서 연립정부를 세워야 된다 하면서 이제 북한에 올라간 거야.
네.
김일성하고 대화를 하려고.
대화를. 네,
당신도 어 이렇게 분단된 족을 요구하는가? 분단된 민족을 요구하는가? 우리는 하나로 나가야 된다. 이 사상을 갖고 간 거야.
네,
그래서 김구 선생이 어, 북한을 방문했을 때 평양 유일하게 남은 벽돌 공장 굴뚝이 하나 있어.
네.
굴뚝에 북한 그 공산당원들이 김구 타도하고 까맣게 프랑카드를 걸어놨댔어. 북한에서 우리 배울 때도 상해 임시정부 진짜 바람이 지나가듯 식벽은 누구도 구체적으로 안 배워줘.
음, 네.
어, 너희 때는 더더구나 안 배워졌어.
전 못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때는 어, 뭐 임시정부 그저 한 시간에 몇 한두 초로 그저 지내보내.
네.
안 배워줘. 정통성의 측면에서 임시정부를 인정 안 하는 게 북한이야.
왜냐면 그 임시 정부를 인정하면은 김일성에 대한 우상화를 못 하기 때문에 배워줄 수가 없지 않을까요?
음, 그, 그 깨지지. 각국 민족주의자가 세운 임시정부하고 공산주의자들하고는 이게 일맥상통이 없다는 거야.
네. 아,
그래서 그 진짜 김구는, 김구 선생은 대한민국에서의 김백범 김구 선생님이지 북한에서는 그저 김구야.
네. 음.
아무런 경호도 없어. 김일성이가 백범 선생 이렇게 몇 번 올리자니까 불러준 것밖에 없어. 그 외에는 교과서건 어디에서는 취급을 안 해. 근데 김구 선생이 참 묘한 사람이라.
어떤 측면에서요?
<coughs> 대한민국 사람들이 말하는 그 역사는 다 아니까 내가 말을 안 하고 내 또 잘 몰라.
네.
그러나 북한에서 내가 본 김구 선생에 관한 사료는 대한민국 사료하고 완전히 달라.
와.
김일성의 말에 의하면 김구 선생이 저 미주의 동포들이 김일성 빨치산 지원하라고 돈을 모아서 보내준 적이 있는데 그걸 도중에 김구가 가로챘다는 거야.
네. 네. 그 돈을요?
김일성의 말이야 이거는.
네.
그 돈을 가로채고 자기한테 안 줬다는 거야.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믿거나 말거나 김일성이 입에서 나온 게 그거야.
네.
그러니까 김구는 또 수령을 잘못 만나서 자기 같은 수령 지도자를 못 만났기 때문에 한일을 테러리스트로 살았다는 거. 둘째는 뭔가 중국 공산당에 붙은 게 아니라 장개석이한테 붙었댔다는 거야.
국민당.
어, 국민당 쪽에 붙어서 국민당이 밀정 노릇을 했다고 딱 돼 있어.
와.
국민당 장개석이한테서 돈을 받으면서 이렇게 말하자면 살인 총법도 하고 이렇게 북한은 딱 돼 있어 사료가.
네.
그때 내가 볼 때마다 느꼈던 기억들을 가지고 내가 얘기해. 사료를 볼 때마다.
네.
그러니까 김구 선생은 공산당도 아닌 장개석이 쪽에 붙었던
민족주의자?
사, 살인 청법자고 장개석이가 누구 죽여주셔 돈 주면 죽이고 그랬다는 거야.
와.
미주 동포들이 자기한테 보낸 돈을 도중에서 가로채간 사람이고, 어, 그 다음에 장개석이한테 붙어서 돈을 타내면서 이, 뭐 이렇게 활동했다 이렇게 딱 돼 있어.
네, 네.
우리 민족 자유 독재보다도 민족을 더 우위에 놓은 거야.
음.
지금 어디 민족주의 하는 나라가 있니? 이 차 대전 이후에 임시정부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건립에도 기틀이 되지 못했고 북한의 저 공산국가 건설하는데도 그 어떤 작용을 못한 거야.
없죠. 없죠. 네.
어, 나는 이 김구 선생이 독립운동을 하고 뭐, 뭐 하면 그건 다 인정한다 치더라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라가 해방되는 그 시점에서의 그분의 비전이 시대에는 완전히 떨어졌기 때문에 그분이 말하자면 조락될 수밖에 없었다.
아. 네.
임시정부도 그렇게 보거든.
음.
김구 선생의 독립운동 경력 다 인정한다 치더라도 그분이 그렇게 막강한 임시정부까지 세우고 활동했던 분으로서 밀려난 거는 미국 때문에 밀려났다고도 할 수 있지만은 미국이 왜냐하면 세계 자유세계를 이끄는 이끌어 나가기 위한 운동이 그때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이 시대적으로도 맞지 않은 거야.
아.
너네는 이런 거는 구체적으로 안 배웠잖아.
배울 수가 없거든요.
근데 김구 선생이 더 웃기는 거는 북한에서 간, 북한에 올라가서 간 한 행실이야.
아.
대한민국에서는 훌륭했을지 몰라도 내가 사료로 접한 김구 선생은 상해 임시정부 도장을 갖고 올라갔댔대. 김일성의 말에 의하면 그래, 김일성의 말을 다 믿을 건 아니지만은 북한 역사에는 그렇게 돼 있어.
그렇죠.
갖고 올라가서 김일성을 맨 처음에 만났을 때 그랬대. 아, 내가 이 평양이 내가 이게 어 말하자면 내가 추억이 있는 곳이다.
네.
자기가 그 몇 년도에 일본 놈을 하나 죽이고 피해 다니면서 함경도 대동군 뭐 뭐 칠골 남면을 절간에 숨어 있었댔다는 거야. 몇 달 동안을.
<laughs> 네.
김구 선생이 김일성이한테 한 말이야.
네.
근데 그때 절간에 숨어 있을 때 어떤 아낙네가 공양 왔다가 자기 있는 걸 보고 그때부터 공양 올라올 때마다 밥을 해갖고 와서 자기를 먹였대.
네.
김구 선생이 절에 숨어 있는 거를.
네네.
근데 내가 이게 평양까지 왔다가 그 안악을 찾고 싶다.
네.
그때 자기를 이렇게 밥을 몇 달 동안을 싸다니면서 올라올 때마다 절간에 숨어있는 자기를 먹였다고 그래 놓은 거야.
네.
근데 칠골남리는 김일성 고향 아니냐? 지금 만경대지.
그렇죠. 네네.
그 김일성이가 김구 선생 말을 듣고 그날 저녁에 자기 생가에 간 거야.
음.
그래가지고 자기 할아버지 김보현이, 자기 할머니 이보익이 앉혀놓고, 아, 여기 어디 절에 김구가라는 사람이 숨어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다는 이보익이라는 김일성이 할머니가 가만 듣다가 그건 나다 그러더래.
입어이기.
응. 이건 대한민국에는 알려지지 않는 사료야.
진짜요? 와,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진짜 그 어디도 알려지지 않는 평양만사 김길선 기자님 이야기하고 계세요. 여러분 절대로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어. 그러니까 자기가 절간을 다녔대.
네. 네.
그 김일성이 할머니가 <clears throat> 저모가. 근데 올라가니까 기골이 좀 장대한데 젊은 애가 먹지 못해 굶어서 그 절간에 숨어 있더래.
와. <laughs> 네, 네.
절간에 마당도 쓸고 그 일을 하더래. 그, 그땐 절간도 가난했던 것 같아.
네.
그래서 자기가 밥을 날라다 줬노라. 그렇게 말한 거야.
아.
김일성이 할머니가.
네.
이거는 진짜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 내 말도 아니야. 난 사료를 딱 본 걸로 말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그 다음날에서 김구를 만났다.
네.
김구 선생을. 아, 그게 이렇게 돼서 그 할머니를 기억할 수 있는가? 그 하는. 아, 내 기억한다고. 아, 갑시다 해가지고 김구 선생을 데리고 그 집으로 간 거야.
네.
자기 그 생갓집으로.
네.
가서 그때 김일성이 할머니하고 김구 선생이 상봉을 한 거야.
아.
그러니까 김구 선생이 그 안악을 알아본 거야. 인연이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그게 김일성이 할머니였던 거야. 김구 선생이 이런 할머니니까 이런 위대한 지도자를 키웠다고, 이런 위대한 김일성이가 이 집안에서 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을 떡해버린 거야. 이거는 북한 노동당이 딱 정리한 거야.
와. 네.
만경대 그 집에 갔다 온 다음에 평양에 다시 뭐 앉아서 몇 번 만났겠지.
네.
가고 김일성이가 김구 선생을 견학도 시켰어.
평양을.
어, 견학시켜서 농민들 노동자들이 막 열심히 일하는 거, 토지를 넣어놔줘서 행복하다고 하는 거 이걸 다 구경시킨 거야.
네.
관람까지 시킨 거야. 김구 선생이 감명을 해가지고, 아, 이 한반도 남쪽이나 북쪽이나 이끌어 나갈 지도자는 당신밖에 없으다, 이렇게 된 거야. 이거는 어떻게 아는가? 김구 선생이 다시 대한민국으로 넘어올 때 그 김일성이하고 마지막에 만났을 때 그 도장을 내놓은 거야. 임시정부 인장을.
네.
이거는 이제부터 김일성 당신이 맡아주시오. 내놓은 거야. 그러니까 김일성이 공산주의자가 그걸 가져서 뭐라니?
네.
그걸 들고 뭐 민족주의 정부를 건설할 일은 전혀 없으니까 생각은 아예.
네. 네.
자기는 소련 괴뢰로 앉아있는 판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해서 뭘 하겠습니까? 그러는 거야.
네.
예, 김구 선생의 유물인데 계속 가지고 내려가서 계속 보관하시오 이러는 거야. 어.
<laughs> 네.
그래서 김구 선생이 그걸 다시 갖고 내려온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서 저격당했지, 암살당해서 돌아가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역사를 놓고 볼 때 북한이 김구 선생 얘기만 꺼내도 콧방구도 안 치고 방, 반응을 안 하는 이유가 거기에 다 있는 거야.
아.
또 김구 선생을 인정하면 북한 공산정권의 정체성에 대해서 요만큼이라도 흠집이 나기 때문에 철저히 인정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김구 선생이 간 다음에도 그 이후에 수많은 말들에서 김구는 테러리스트고 테러리스트고 장개석의 돈을 받아서 밑정질했고 저 미주에서 자기한테 보내준 군자금을 떼먹었고 자리가 있을 때마다 김구 선생에 대해서 말할 때마다 김일성이가 그렇게 말한 거야.
저는 기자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충격적인 게 뭐 김구 선생님은 이제 북한에 있을 당시에 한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평양에 와가지고 김일성을 이렇게 김일성한테 인사를 하고 김일성의 위대성에 대해서 너무 탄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남쪽에서 이제 그 저격해서 암살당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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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한에 내려와서 한참 있다가.
예. 예.
음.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듣다 보니까 정말 생판 다르네요. 아예.
역사가 완전히 달라. 고증이.
와.
대한민국 사람들이 보는 김구 선생, 백범 김구 선생님하고 김일성 족속과 북한 주민들에게 각인된 김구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야. 김구 선생하고 상해 임시정부 어 뭐 무슨 몇, 몇 주년 그 뭐 어떻게 공동 행사하자. 난 그거 그거 북한에다가 질문 던질 때 언론에도 많이 나왔잖아.
응.
아이고 오발 썼구나. 나 그 생각 들더라. 오발탄 났구나.
와.
그러니까 북한 그런 거 김구 선생 내세울수록 북한은 더 미운 게 대한민국이야. 북한 위정자로 놓고 볼 때는.
그렇구나. 음.
인정도 안 하는 김구를 공동 행사하자고 그러니까 얼마나 웃겠어 속으로.
그럼요.
응.
그러니까 그 반응도 안 했잖아요.
아예 반응 안 했지. 어.
그러면 기자님, 그 요즘 정말 그 한, 약간 좀 논란이 됐던 그 뭐 김원봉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좀 해볼 건데 북한에서 김원봉을 알았나요?
김원봉? 음. 김원봉 몰랐지. 여기선 왜 북한도 잊은 사람을 자꾸 꺼내들어서 북한 체제에서 그렇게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서 전쟁 와중 때 북한 내각에 노동상을 했대.
김원봉이가?
어. 그러면 이거는 전범자야.
그럼요. 전쟁을 이렇게 일으킨 자죠. 전범자.
전쟁을, 전쟁에서 전시체제로 전환하고 인민군대 초모에서 보내고 그 전시 상태의 주민들을 몽땅 노력을 다룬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때 김일성 정권의 노동상으로서 전쟁 승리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군대에 몰아놓고 군수공장에 몰아놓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어쨌든 모든 인력 동원을 전쟁에 최대한으로 유리하게, 김일성이 일으킨 전쟁에 유리하게끔 노동, 노력 동원을 시키는데 그 주관했던 사람이거든.
이야.
너 전범 국가들 처리할 때 있지.
네.
노동상, 방송 책임자 이런 거는 빠지지 않는 전범이야. 우리 한반도 육이오 전쟁을 놓고 볼 때 김원봉이는 전범자야.
조금 좀 논란이 있었던 게 우리나라 대통령이 얼마 전에 이제 그 김원봉, 김원봉은 우리나라 국군에 있어서 가장 뿌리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아니, 그건 문재인 대통령이 생각이겠지. 나는 북한에서의 김원봉을 딱 보는 거야. 대한민국에서 김원봉이가 글쎄 왜 북한에 올라갔대?
이제 독립운동을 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하면서 이제 그 일본 놈들과 그 싸웠기 때문에 그게 우리나라 국군의 뿌리가 됐다 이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음. 그렇게 따지자면 저 황산벌 전투까지 다 나가야 돼. 어, 그, 저, 그, 이저 말게 의병대 홍범도로는 왜 안 나가고 김원봉에서 멈췄대?
그래.
홍범도 선생까지 나가야지. 역사를 그렇게 보면 안 되지.
어.
홍범도도 군대를 가지고 해서 의병대를 가지고 왜 김원봉이 부득부득 골라서 북한에 올라가서 공산 정권에 근무했던 사람을 부득부득 국군이 뭐 베이스로 보니?
네, 의열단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그 일본 뭐 토벌대들이랑 싸웠다라고 이제 이야기.
그래서 나라를 찾았대?
<laughs>
빨갛지도 않은 소리하고 하지. 일본 놈들하고 제일 처음에 싸운 일제 말기 홍범도 선생이랑 다 거기서부터 찾아 그것도 다 무장, 무장군이었는데 의열단이 유일무이해?
음.
독립군도 있었고 다 있었잖아.
방송으로 되게 논란이 됐던 것 중에 하나였는데 저는 정말 궁금했어요.
음.
과연 그 김원봉에 대해서 북한에서의 김원봉 그리고 우리 남한에서의 그 보는 김원봉.
대한민국에서 김원봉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북한에는 그 정, 저 정권에 아무리 복무한 김원봉이도 제거된 사람이야. 오늘 세세대는 김원봉이 누군지도 몰라.
아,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북한에 김원봉이가 죽은 이유가 이제 뭐 김원봉, 뭐 김일성 그리고 이제 한 사람이 또 있었는데 이 권력 다툼 때문에 그 맞아요.
어. 음. 음. 박헌영이 뭐야 다 그물이야.
그래서 그때 김원봉이가 이제 그 정파분자, 반역분자로 이제 제거됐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정말 사실인가요?
그건 정파로 제거된 건 사실이고 김원봉이가 공산주의자라는 것도 사실이야.
네.
어.
아,
공산주의자가 아니면 그 자리까지 올라 못 가.
음,
노동당원이 아닌 사람이 노동상을 할 수 있어?
없죠.
북한의 역사를 저 김일성 정, 적석의 역사를 통틀어 볼 때 비당원으로서 내가 부수상까지 한 건 홍명희 선생 하나밖에 없어. 그건 또 그 상징적 대한민국 대적공사업에서 상징적 인물로 김일성이 만날 우리 내각의 비당원 부수상이 하나 있는데 홍명희 선생입니다.
아,
자랑하듯이 그랬지.
네.
김원봉이는 국급이 아니거든.
아.
홍명희 선생은 뭐 정파에 가담한 것도 없고 그렇게 된 거.
네.
김원봉이는 중국파 무슨 무슨 파 무슨 파 할 때 그 회오리의 중심에 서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김원봉은 놓고 보면 정치적인 모태도 분명치 않아.
네. 음.
말하자면 김구 선생 쪽에도 갔다가 소련 쪽에도 붙었다가 아 또 중국 쪽 공산당 쪽에도 붙었다가 또 김일성 따라 나갔잖아.
네. 네.
나와서 노동상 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대한민국 국군의 무슨 무슨 뭐 어떻게 기틀이라고 보는 거는 그건 너무 나간 것 같아. 나라의 독립, 일제와 싸운 사람들 중에는 그 김원봉이는 한창 뒤고 그 전에 양세봉 장군이요 무슨 그 또 전에는 김홍도 장군이요 다 있었어.
네.
그 사람들 누구하고 싸우니? 다 일본하고 싸웠어.
음.
그 우리 민족의 그 자랑스러운 항일운동사에서 정치적 족보도 분명치 않는 김원봉이를 국군에 무슨 그걸 넣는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자유대한민국의 국군에 무슨 그 어떤 기초로 넣는다는 거는 그건 지금 서두르지 않아도 돼. 북한이 정리된 다음에 그 북한에 있는 자료까지 다 본 다음에 결론을 내려도 되는 문제야.
음. 좀 너무 앞서 나가네요.
음, 앞서 나갔고 문고리를 잘못 잡았어.
근데 부, 그 북한에서의 김구 그리고 북한에서의 김원봉 이 둘은 그냥 북한에서 그냥
응. 그렇지. 다 그 김구 선생도 그렇고 대한민국에서의 백범 김구 선생님이지 북한의 책에 김구, 북한에는 그렇게 돼 있어.
네.
선생자도 없어.
없어요.
김원봉이는 제거된 정파분자고, 어 그것도 공산당 계열에서 정파는 어, 공산당 계열이 주로 정파 노래를 많이 불러.
정파분자. 네. 네.
중국파, 소련파 뭐 해가지고 공산당 공산당원으로서 중국 정 북한 정부 공산정권 수립에 기여했다가 파벌에 말려가지고 숙청된 사람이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음.
그걸 왜 김원봉이를 부득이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에서 무슨 수훈을 하자 그러니?
음. 이제 뭔가
그렇게 사람이 없대? 훈장 줄 사람이?
<laughs> 저는 기자님 이야기를 딱 들으면서 아 정말 정말 잘못된 정보들이 정말 많구나.
응. <coughs>
어, 이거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응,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지금 화에 묻으니까 거기에 묻혀서 북한도 여기에 대해서 같이 나갈 줄 알았는데 북한은 철저히 공산국가고 계급주의 국가야.
네. 네. 그리고 독재자의 국가, 네, 독재 국가잖아요.
독재국가고. 그 대한민국의 마인드를 갖고 북한을 재단하다 나면 옷이 엉뚱한 거 나와.
네.
아, 이거는 다부산자도 아니고 조선옷도 아니고 양복도 아니고 그런 옷이 나오게 돼 있어.
네.
이쪽이 남쪽 눈이고 이쪽 북한 북쪽 눈이면 둘 다 똑바로 뜨고 역사를 바르셔야지. 북한 눈은 몰라, 감아버려가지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하는 거야.
제가 그 남한에서 약간 그래도 조금 좀 그 좀 중요한 직책에 있는 분한테서 들은 이야기인데 김일성이가 항일무장 투쟁을 정말 이거 빨치산으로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전 그걸 딱 듣고 어, 나도 북한에서 그렇게 배웠는데 남한에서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라고 되게 놀랐거든요. 우리 기자님은 그, 그 그런 걸 그 어떻게 보세요?
하긴 했지. 쬐끄만 소부대 거느리고 하긴 했지.
네.
그게 김일성 당사자가 말한 게 있어. 우리가 항일 빨치산 무장투쟁하면서 사실 크게 해놓은 건 없지만, 없지만은 그러나 집에 앉아서 어, 구들박에 앉아서 어, 그, 그 앉아 뭉갠 것보다 낫지 않는가.
네.
그래도 일본 놈 하나라도 죽였으니 그래도 집에 있은 사람보다 낫지 않은가. 육십 년대까지는 김일성이가 아주 겸손하게 그렇게 말했어요. 그게 김일성이 사실이거든. 그 후에 김정일이가 올라앉아서 조국 해방도 자기가 시킨 것처럼 떠들어대고, 아이고 이제는 인류의 구성이래.
와.
저놈의 종자가 인류를 구원하는 별이래.
어. <laughs> 그래서 그 북한의 군인들이 늘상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 타, 그 북한에서 이제 군인 하다가 탈북하신 분들이 이제 하는 이야기가 김일성, 김정일이 유일하게 소부대 작전을 배워줬기 때문에 그런 소부대 작전을 펼쳐서 자기들이 이제 탈북을 할 수 있었다.
음, 음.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거든요.
김, 김일성이가 소위 군사술에 대해서, 군사 전술의 전략과 전술에 대해서 진짜 실천적으로 배운 거는 조그만 부대 끌고 숨어 다니다가 맞다들면 또 하고 소부대 활동밖에 없어. 한 이삼십 명 거느렸거든.
네.
그 중국 공산당의 항일 전쟁에 놓고 볼 때도 그 뭐 어떻게 부수를 적어놓을 게 하나도 없는 게 김일성 부대야.
음.
응.
우리 기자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남북 간에서 그 보는 그 독립운동가들의 인물을 확실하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다르지. 그 평가가 달라.
네.
그러니까 정치적 이념에 따라서 평가도 달라진다는 거야.
아.
제도에, 그 제도의 이념에 따라서. 북한에선 김구, 김원봉에 대해서 가르쳐 주질 않아.
네.
그저 뜬 소문으로 들은 거야.
뜬 소문.
어, 어, 그거야.
네, 맞아. 저도 뜬 소문으로 들었어요.
그렇게 정정하자.
배우는 아주 네.
음,
그 이제 저는 이제 북한에서 이제 뜬 소문으로 들었지만은 직접 오늘 이렇게 전문가분 우리 평양만사 김길선 기자님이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확실히 정리가 되네요.
음, 음.
다음번에는 더 재미나는 북한 이슈만을 이렇게 갖고 올 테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평양만사 김길선 기자님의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송이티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